끝까지 간다? 결국 남는 건 뭐다?
내 피땀 눈물.
피땀 눈물. 안녕하세요. 이것저것 다아는오빠 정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우리 피디가 사연을 하나 들고 왔는데 도움이 될 만한 솔루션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류계에 종사하는, 어, 화류계에 종사하는 여성과 사랑에 빠졌어요. 술집 여자와 사랑에 빠졌다고 미친놈 취급을 합니다. 비아냥거리면서. 자, 일단 우리가 이 고민남의 사연을 해결하기 전에 왜 남자들이 화류계에 종사하는 여성들에게 쉽게 빠지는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첫째, 화류계에 종사하는 여성들은 이게 좋아. 일반 사람들보다 사실은 좋다고 볼 수 있어요. 왜? 그렇지 않으면 일을 못해. 그리고 둘째, 제가 호칭을 하나로 정하겠습니다. 언니들로. 이 언니들은 손님들에 대해서 공감대가 굉장히 좋아요. 뭔가 리액션도 굉장히 크고 잘해주고, 뭐 재미없는 얘기를 하거나 애기야 과자, 어 오빠 재밌어요, 재밌긴 지랄이 재밌어, 어 오빠 멋있어요, 이런 식으로 굉장히 공감대와 리액션에 대해서 특출났다고도 할 수 있어요. 왜? 그래야 사실 손님들이 지갑이 열리고 자기가 돈을 벌기 쉬우니까. 세 번째, 우리 남자들의 디엔에이 중에는 관심병이라는 게 있어요. 누가 지한테 관심을 조금만 가져주잖아. 그러면 지를 좋아하는 줄 안다. 그럼 그때부터 쭉 신으로 가는 거야. 등신. 그러면서 허세 부리고 거지 같은 길로 가는 거야. 거지 길로. 자, 네 번째. 자, 내가 생각하는 가장 크다고 생각되는 이유. 인정받거든. 거기 가면 외모, 성격 다 인정해줘. 우리가 집에 가면 현실과 미래에 대해서 부딪히는 게 있잖아. 또 회사 가면 어떤 사람들에 의한 스트레스 너무너무 많이 받잖아. 근데 우리 언니들을 딱 만나잖아. 그 순간 그런 게 싹 없어진다. 왜? 왕처럼 대해주거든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발길이 글로 가는 거야. 아우 씨. 자존감이 낮거나 열등감이 좀 있다 싶은 사람들이 화류 여성들에게 빠지기 굉장히 쉽다 이거지. 이제 고민남의 얘기로 돌아가서 나는 고민남에게 하나 묻고 싶은 게 있다. 그 언니가 아마 아마도 예뻤을 거예요. 그리고 또 본인한테 굉장히 친절하고 다정다감하게 뭔가 다가갔을 거야. 근데 과연 본인한테만 그랬을 것 같아요? 원래 그 언니의 직업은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사람이잖아. 뭔가 나에게만 상냥하고 친절하게 대했을 것 같은 그런 착각 속에 빠져서 뭔가 사랑을 느끼고 그런 건 아닐까. 그래야 그 언니들은 돈을 벌 수 있고 그런 거야. 자, 그러면 진짜 그 언니야가 좋다, 고백을 해봐. 자, 그렇게 했을 때 과연 그 언니가 어 나도 오빠가 좋아요. 그럼 좋은 만남 있겠지. 그게 아니라면 과감하게 마음을 접는 것도 진짜 남자다운 거야. 근데 나는 이런 거 있다. 만약에 우리 고민남이 그 언니와 잘 됐다고 했을 때 나는 솔직히 그 뒤가 더 걱정된다. 씀씀이도 굉장히 커질 것이고 또 아무래도 그쪽 언니들이 밤에 일을 하잖아. 마음에 상처 있고 힘들어하고 그럴 것 같아. 자, 오늘의 결론. 진심 담은 고백을 그 언니에게 해봐. 근데 내가 생각하는 어떤 최종적인 결론은 그래. 끝까지 간다? 결국 남는 건 뭐다?
내
피땀 눈물. 자, 우리 정우티비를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우리 고민남을 위해서 좋은 댓글 좀 남겨주세요. 우리 사공오공 아내들이 오빠 소리 듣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것저것 다아는오빠 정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